3,0을 지나고 이 곡선에 접하는 접선이 몇 개 있다? 3개 있다. 3개 될 수도 있나? 될 수도 있대. 이렇게 있는데 어떤 한 점에서 접선을 그었더니 접선이 3개가 나온다는 거야. 그럴 수도 있나요? 어떻게 꺼야 3개가 나올까? <laughs> 나도 잘 모르겠는데. 어느 점에서 접선을 꺼야 3개가 나올까? 도대체 어디서 꺼야 3개가 나오는 거야? 여기서 꺼면 3개 나올 것 같네. 자, 봐봐. 좀 특이한데 3개 나와. 하나, 둘, 셋. 나오지? 자, 이런 점이 있다는 거야. 알겠지? 이런 3개의 접선이 그어질 때 접점의 x좌표. 저 최악이 네가 계속 이야기했던 거지? 접점의 x좌표의 합을 구하시오. 자, 문제 이렇게 친 거야. 됐죠? 자, 그럼 시작해보자고. 이게 y equal 뭐라고? x 3성 마이너스 5x 제곱 플러스 8x 빼기 4. 얘는 얼마야? 3,0. 꼭 여기 3,0 꼭 여기 있다는 건 아니야. 나 잘 몰라. 잉? 그래프가 대충 이렇게 된다는 거지. 종성아 제일 먼저 듣게 뭐야? 접점의 설정. 이게 나와야, 팍 나와야 돼, 그냥. 접점 3개 중에 하나를 설정하는 거야. 이 점의 접점을 설정하는 거야. 접점의 설정. 뭐라고 설정해? T, FT. 이게 저기 귀찮아서. 두 번째, 치아가 뭐 해야 돼? 평균 변화율과 미분계수가 같다는 방정식을 세워서 뭘 찾아? 그것이 끝났다 이거지. 그러니까 명확하면 다 풀려. 수학은 명확한 게 포인트라고. 그럼 식을 어떻게 세워? T, 노라며. 빼면 되잖아. T 빼기 3분의 FT, FT, T 넣으면 되잖아. T 삼성 마이너스 5T 제곱에 플러스 8T 빼기 4. 이게 FT란 말이야. 빼기 0. 너무 길다, 야. 이 같다. 뭐랑 같다? 이 점에서의 미분계수랑 같다. 미분해서 t 넣으면 된다, 이거지. 3t 제곱에 마이너스 10t 플러스 8이다, 이거지. 됐습니까? 자, 풉시다. 양변에 t-3을 곱합니다. T 삼성 마이너스 5t 제곱 플러스 8t 빼기 4는 3t 제곱 마이너스 10t 플러스 8 곱하기 t 빼기 3. 자, 전개합시다. 이렇게 다. 3t 삼성 마이너스 10t 제곱 플러스 8t 마이너스 9t 제곱 플러스 30t 마이너스 24. 미쳤네, 문제가. 이렇게 되지? 다 정리하면 3t 삼성에 마이너스 19t 제곱이 돌았나, 이 문제가. 이거 플러스 얼마야? 38t 마이너스 24. 돌았다, 그지? 넘긴다. t 삼성, 3t 삼성, 2t 삼성, 마이너스 5t 제곱, 마이너스 14t 제곱.
플러스 30t 마이너스 20은 0. 자, 정성아, 이 방정식에서 무엇을 찾는 거야? 의 뭘 구하래? 이 방정식에 뭘 구한 소리야? 세 근의 얼마지? 답이다 이거지. 엄청나게 중요하다. 이 방정식은 무엇을 찾는 방정식이야, 채아가? 접점 이름 안 돼, 알겠어? 못 풀어. 뭐라고? 접점의 x좌표가 근이 되는 방정식이라고. 접점의 x좌표가 근이다 이거지. 이 방정식이 세 근이 나온다 이거지. 그러니까 접선이 세 점이지. 접선이 세 개라잖아, 세 개. 방정식의 세 실근의 합을 구하시오. 7. 근과 계수관계. 됐죠? 이런 식으로 푸는 거야.